탄핵을 앞둔 내란범 윤석열이 서울구치소 안에서 거실 4개를 독점 사용하고 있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황제 수용이란 지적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박은정 조국혁신당 의원은 오늘 오전 보도자료를 내고 윤석열 피고인은 6명 정원의 1개 거실을 홀로 사용하고 있으며 서울구치소는 피고인을 위해 3개 거실을 추가로 비웠다는 것을 확인했다라고 밝혔는데요. 관련 당국에 따르면 윤석열의 수용구역에는 별도의 칸막이가 설치돼 있었으며 차량 탑승을 위한 별도의 출입구까지 공사가 완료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 박은정 의원은 서울구치소는 이미 수용 과밀화가 심각한 상황이라 6인 1거실 배치 원칙도 사실상 지키지 못하고 있다라며 윤석열 피고인은 32명이 사용해야 하는 수용 거실을 사실상 독차지하고 있다라고 강하게 비판했는데요. 앞서 윤석열은 헌법재판소 출석 당시에도 사전에 머리를 손질을 받고 경호처 직원까지 동원하면서 구치소 안에서 온갖 특혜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박은정 의원은 윤석열의 황제 의전 시리즈가 지속되는 것을 두고 국민들이 피로감을 호소하고 있다라고 꼬집으며 피고인이 이제는 하다하다 황제 수용 논란에 휩싸였다. 법사위 차원의 현장 조사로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고 위법적 특혜를 반드시 시정해야 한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깜빵 가서도 사건 사고를 쳐대고 있는 윤석열을 보고 있으니 정말 뭐 이런 인간이 다 있나 싶습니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윤석열 탄핵 심판이 마무리 수순에 접어든 가운데 대통령실이 주요 참모들의 백브리핑을 재개하는 등 업무 정상화에 시동을 걸고 나서면서 국민들에게 비웃음을 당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대통령실은 이제 곧 윤석열이 돌아올 거라고 굳게 믿고 있다는 건데요. 대통령실은 26일 입장문을 통해 윤석열은 25일 헌법재판소 탄핵심판 최후 진술에서 임기 단축 개헌 추진, 국민통합, 그리고 총리에게 국내 문제 권한 대폭 위임 등의 뜻을 밝혔다라며 대통령의 개헌 의지가 실현돼 우리 정치가 과거의 질곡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대를 열기를 희망한다라는 역대급 개소리를 날렸습니다. 이어서 대통령실은 대통령실 직원들은 각자 위치에서 맡은 바 임무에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뻔뻔한 모습까지 선보였다고 하는데요. 사실상 헌재 윤석열 탄핵소추안 기각 결정을 기대하며 업무를 정상적으로 수행하겠다는 의지를 밝힌 겁니다. 보도에 따르면 대통령실은 윤석열의 복귀를 전제로 업무 정상화에 돌입했다고 하는데, 당장 오늘 오전 유혜미 대통령실 저출생 대응 수석비서관은 용산 대통령실에서 2024년 합계 출산율 반등 관련 브리핑을 가졌다고 합니다. 대통령실 참모가 기자단에 브리핑한 것은 정진석 비서실장이 지난해 12월 5일 국방부 장관 후보자를 발표한 이후 처음인데요.
네, 그동안 대통령실 참모들은 언론 대응을 최소화하고 법적으로 규정된 대통령 권한대행 보좌에 주력했습니다. 네, 또 대통령실은 윤석열에 대한 탄핵소추 이후 매주 월요일 또는 금요일 정비서실장 주재로 진행하는 수석비서관 회의를 기존대로 매주 일요일로 바꾸기로 했다고 밝혔는데요. 네, 내란을 일으킨 범죄자의 복귀를 기대하고 있다니, 네, 아무리 봐도 윤석열 정부는 정상적인 인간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김건희의 경박스러운 육성이 공개되면서 국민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있습니다. 네, 조선일보를 폐간하는데 목숨을 걸었다라고 말하는 네, 김건희 육성 녹음이 처음 공개가 되면서 이찌기들을 절망에 빠뜨리고 말았는데요. 네, 주진우 기자는 26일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출연해 자신의 스마트폰에 저장된 김건희 녹취를 공개했다고 합니다. 네, 녹취를 들어보면 김건희는 조중동이야말로 우리나라를 망치는 이들이라며 지들 말 듣게끔 하고 뒤로 다 기업들하고 거래하고 얼마나 못된 놈들인 줄 아느냐라고 말했는데요. 네, 이어 중앙일보는 삼성하고 거래 안 하지. 삼성이 중앙일보를 싫어하니까 그거 하나뿐이지 라며 하지만 나는 조선일보 폐간하는데 목숨 걸었어 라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네, 이처럼 김건희가 조선일보를 노골적으로 비판한 배경에는 윤석열 김건희 부부 공천 개입 사건의 핵심 인물인 명태균 씨가 연관되어 있다는 게 네, 주진우 기자의 설명인데요. 네, 그동안 명태균 씨 측은 구속되기에 앞서 윤석열 김건희 부부 공천 개입 사건을 뒷받침할 핵심 물증인 통화 녹음 파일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김건희에게 알렸고, 네, 그것이 윤석열이 위법, 위헌적인 비상계엄을 선포한 계기로 작용했다고 주장해 왔었습니다. 네, 이에 주진우 기자는 명씨가 통화 녹음 파일을 실제로 윤석열 쪽에 전달하려 했고 조선일보 기자가 메신저 구실을 했다라고 밝혔는데요. 네, 하지만 조선일보 기자는 녹음 파일을 전달하지 않은 채 구두로만 이를 윤석열 쪽에 알렸고, 네, 이에 김건희가 성질을 내며 보수 언론을 비판하는 반응을 보였다고 하는데, 네, 이번에 공개된 통화는 명태균 씨가 구속된 뒤에 이루어진 것이라고 하는데요. 네, 조선일보나 김건희나 네, 둘 다 수준 낮은 것들끼리 별 꼴값을 다 떨고 있습니다.